여보, 이리 잠깐 와봐요. <laughs> 귀여워. 시작해볼까? 짠, 화이트 트리. 伯牙。Boy, yeah. 그냥 뭐부터 열어보지? 뭐부터 열어볼까? 정우나? Raise right it, white one. Right? My right style. White one f i r t White, okay. you. Mm. 다라 이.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보시죠. 이게 바로 언박싱이죠. 그렇죠. <laughs> 뭐야? 오이, i t so good. 어, 뭐야? 드레스야? 오 마이 갓. 와. I thought y o 크리스마스 이블이겠다 아가. 감아. 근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wow. 아 예뻐요 언니. 이거 원피스처리이 보라봐. 아 진짜 <오>. 예뻐요. 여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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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from 알만. t h 어메 a z i n g a l 짜장. 이야. 감사합니다. 이도가쓸수 있겠다. <laughs> 안 나와. <laughs> 샤워 젤. <laughs> 이거 뭐지? 이거는 크림. 바디 크림. 음. <laughs> 얘는 바디 비스트. 비스트. 음, <laughs> 음. 아 슈크란 자질라 하비비